조지아 공과대학교 슐러 경영대 조직행동학 교수 데이비드 스트러스는 구성원들이 새로운 리더와 처음 대화할 때 무엇을 알고 싶은지에 대해 분석했습니다. 그 결과에 따르면 구성원들은 투사형과 근심형으로 분류되었습니다. 투사형은 자기 일을 잘 처리하고 적극적이며 구성원들을 제대로 코칭해 줄 수 있는 리더를 원했습니다. 반면 근심형은 실무자의 일을 잘 이해하는 리더를 원했습니다. 투사형 구성원들은 능력 있는 리더가 팀의 성과를 높여주기를 바라며, 근심형 구성원들은 안정적인 근무 환경에서 큰 변화 없이 일하기를 원합니다. 따라서 처음 리더를 맡았을 때는 다양한 생각을 가진 구성원들의 니즈를 충분히 파악하고 그에 맞춰 대화하고 관리해 나가야 합니다. 구성원들이 투사형인지 근심형인지 잘 분류하고 유형에 따라 리더십 응대를 다르게 해줘야 합니다.